이곳 벨리카는 여신 벨릭의 은총으로 보호받는 아룬 대륙의 중심지이자 세계의 평화를 수호하는 발키온 연합의 수도라네. 발키온 연합은 정의로운 종족들이 평화를 지키기 위해 연합하여 만들어낸 평화로운 연합국가지. 현재 연합은 아르곤이라 불리는 미지의 존재들의 침입으로 중대한 위기에 직면해 있다. 연합군 사령부에서는 사악한 아르곤의 침략에 대항하기 위해 대다수의 병력을 대륙 건너의 머나먼 전장으로 파견한 상황이네. 내 동료들도 상당수 그곳에 파견돼 있지. 그로 인해 벨리카는 새로운 위협에 처하게 됐네. 그동안 잠잠했던 야만족과 괴물들이 일제히 활동을 개시해 마을을 습격하였네. 지금도 사람들이 겪고 있는 피해와 고통은 나날이 커져만 가고 있어. 그러기에 연합은 자네와 같은 젊은이들의 힘을 필요로 하고 있지. 자네, 연합의 군인이 되어 발키온의 평화를 지켜보지 않겠는가? 또 누가 알겠나? 자네가 연합을 위기에서 구한 엘리언 후벨과 같은 영웅으로 칭송받게 될지.
여명의 정원에서 큰 공을 세웠다는 이야기는 들었다. 뜻밖의 큰 칭찬에 우쭐해졌을 것 같은데 앞으로 정규 연합군으로 활동하는 이상 훨씬 위험하고 어려운 일을 많이 겪게 될 것이다. 얼뜨기처럼 보이지만 제법 배짱은 있는 모양이고. <laughs> 어쩌다 손쉽게 연합군의 일원이 되었다고 해서 쉽게 포기하는 일이 없길 바란다. 그만 물러가라. 여명의 정원 바다 비린내를 더 이상 참기가 힘들구나.
이곳 요정들의 사랑을 받던 아름다운 유니콘이에요. 하지만 누군가 세라비에게 사악한 저주를 걸어 그를 오염시켰어요. 어떻게든 세라비를 치유해야만 해요.
족장 도악하는 어떤 여사제를 만나고 있었어요. 용서를 빌고 있더군요. 벌목지에서 시도하던 주술이 실패했다고요. 사제는 지금 더 큰 일을 준비 중이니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군요. 지원을 계속할 테니 아카니아에서 파괴 활동을 지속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들에게 들키고 말았어요. 결국 놈들에게 당하고 말았어요. 저는 이 이상은 무리예요. 이 소식을 대장님께 전해주세요.
이곳은 데바족을 지원하는 로크 교도들의 비밀기지입니다. 이곳에서 데바족에게 무기를 공급하고 있다는군요. 로크 교도들이 더 깊숙한 곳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가는 길목은 봉인된 문으로 막혀 있습니다. 정보에 따르면 그 문은 골렘을 처치해야 열 수 있다고 합니다. 문 너머 가장 깊은 곳에 이 기지를 지휘하는 로크 교도 대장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을 반드시 처치해 주세요.
그대는 발키온 연합의 부름을 받아 훌륭히 임무를 수행하여 수많은 민간인들의 목숨을 구한 것뿐 아니라 벨리카의 평화를 노리던 사악한 자들의 음모를 밝혀내고 이를 분쇄하였다. 그간의 공적을 인정하여 이제부터 그대가 영예로운 발키온 연합의 하사관에 임명되었음을 선포한다.